여러분 반갑습니다. 송강입니다. 아, 이 시간에는 그 이제 그 승가대학에서 제이 학년 과정에 해당된다고 볼 수 있는 아, 사집과에 대해서 아, 설명을 아, 드릴까 합니다. 아, 지금 여러분이 보시는 저 그림이 에, 범어사 아, 강원의 이 모습입니다. 외경입니다. 아마 그 앞에 있는 종각 쪽에서 찍은 것 같네요. 에, 제가 입에 이제 강원이란 말이 붙어 있어서 요즘은 전부 다 승가대학으로 바뀌었는데, 제가 다닐 때만 해도 전문 강원이었기 때문에 그 여러분이 좀 이해를 하시기 바랍니다. 이 사집과는 이제 제가 이 학년 그 과정이다 이랬는데, 사실은 뭐 학년이라고 하는 것이 강원에서는 없었죠. 근데 승가대학이 되면서 이제 어떤 그런 식으로 좀 구분하기도 합니다만은, 아, 사집과라 해서 이것은 네 가지를 그 공부하기 때문에 에, 사집과라 그럽니다. 에, 첫 번째가 이제 그 서장이라고 하는 것인데, 서장이라 하는 것은 말하자면 서감, 어, 서간문 뭐 이런 것을 이야기할 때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중국의 그 대혜종고선사라고 간화선을 강하게 주창했던 분이죠. 대혜종고선사가 그 재가학자들, 재가 불교인들을 상대로 해서 아, 말하자면 고요히 앉아서 모든 것을 집어치우고 하는 그러한 어떤 참선 공부를 하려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 우리가 뭐 화두면 화두, 공안이면 공안을 딱 이렇게 에, 들고 말하자면 생활을 하면서 그걸 이제 요중이라 그래요. 움직이면서 아, 아, 좌선 아, 의 형태가 아닌 참선의 형태를 많이 이야기를 하신 겁니다. 우리가 이제 좌선할 때는 가만 앉아서 이야기 이렇게 선을 해야 되는데, 생활하면서 움직이면서 아, 그러한 아, 선의 그 내용들을 뭐 쉽게 말하자면은 재가인들에게 생활선을 많이 말씀하신 그런 글들을 모아놓은 것이다. 이렇게 이제 에, 보면 되겠습니다. 두 권으로 된 음, 것이고요. 그 다음에가 이제 그 도서라고 하는 것인데요. 줄여서 그냥 도서하는데 본래는 이 내용이 에, 상당히 그 깁니다. 선언제전집 도서라고 하는 것인데, 이것은 그 규봉, 중국의 규봉종밀 선사의 저술이다. 그래서 여기서는 선교일치를 이야기를 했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아, 선교일치. 이렇게 보면 되고, 아, 그 다음이 이제 그 선요라고 하는 건데, 고봉선사의 이 선요입니다. 그래서 아, 선요. 어.
이 부분은 음, 그 큰 의지, 예, 선지라고 할 때, 예, 또 이제 그 의지라고 할 때 말하자면 대지를 분발해서, 예? 대지를 분발해서 현관을 뚫어라, 그렇게 이제 이야기 나오거든요. 여기서 이제 현관이라 하는 것은 말하자면은 공안, 화두, 이 부분은 이론적으로 어떻게 설명이 될 수 없기 때문에 현이란 말을 씁니다. 극할 현자, 거물 현자 그러죠. 그래서 뭔가 이렇게 뭐 그림 보듯이 아니면은 어떤 사물을 보듯이 그렇게 화두나 공안이라고 하는 것은 화두 공안이 같은 말입니다만 이제 쓰임새에 따라서 그렇게 다르게 표현합니다. 그것은 그렇게 확 드러나는 것이 아니다. 무슨 이론처럼. 그래서 그것을 현관이라 그러죠. 실참해서 스스로가 아, 목숨을 걸고 들이덤벼서 뚫어나가야 될 관문이다. 그래서 대지를 분발해서 큰 그 뜻을, 의지력을 일으켜서 이 현관을 뚫어야 된다 하는 그 내용을 적고 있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부분이 상당히 그 이제 뭐 어느 곳에서는 문제를 삼기도 하는 그 내용이기도 한데요. 어, 또 이것 때문에 사실은 이제 여러 가지 또 말들도 또 많기도 하고 한데, 이제 이것은 그 우리나라 아, 큰 스님의 글이기는 한데 절요라고 하는 겁니다. 줄여서 절요입니다. 이것은 소위 법집별행용 절요병입 사기라고 하는 긴 내용의 글인데, 에, 아까 그 저 초발심 자경문에도 계초심 화기문을 썼던 아, 소위 그 보조불국사의 에, 저술이다. 이렇게 이제 보면 됩니다. 아까 그 어, 내용에서도 뭐 그와 비슷하게 나중에 가면 좀 나오기도 합니다만은 또 수심결이라는 것도 있고 이런데, 이것은 보조불일국사가 오십이 세 때 쓴 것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교를 의지해서 마음을 깨닫고자 하는 이들, 그래서 소위 인교오심 그렇게 이제 표현합니다만은, 아, 소위 교, 어, 경전이라든지 이론 뭐 이런 것들, 이것을 의지해서 아, 마음을 깨닫고자 하는 그런 음, 이들에게 선돈오 후점수, 이게 이제 돈오점수라고 하는 말이 여기서 나오는데요. 선, 그, 먼저 돈오하고 몰로 깨닫고, 그 다음에 후점수라, 아, 뒤에 점차적으로 닦아가야 된다 라고 하는 말을 여기서 이제 주창하십니다. 그래서 어, 이러한 그 내용을 보고 어, 보통 보조불일국사를 돈오 점수라고 아예 못 박아버리는 경우가 많고, 뭐 지금도 그렇죠. 그래서 뭐 돈오 점수냐 돈오 돈수냐 뭐 야단법석인데, 저는 항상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실참하지 않는 이들은 돈오돈수건 돈오점수건 논하지 말라고 저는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물도 안 마신 사람이 그 물이 뭐 맑은지 몸에 좋은지 어쩐지를 어떻게 합니까? 괜히 말만 시끄럽게 만들어서 세상 다 시끄럽게 할 게 없다는 거죠. 그래서 돈오돈수나 돈오점수나 하는 것은 이론 가지고 설명할 부분이 전혀 아닌 걸로 저는 이제 알고 있습니다만, 그러나 보조 불일국사의 말년의 저술이라고 하는 간화계리론이라는 그 내용이 있습니다. 그것이 과연 그 보조 국사의 글인지 아닌지 약간 뭐 의심을 표하기도 합니다만은, 어쨌든 그 간화, 아, 화두를 간한단 말이죠. 관화, 아, 계리론이라고 하는 그 내용이 있는데요. 여기에 아주 중요한 그 말이 나옵니다. 간화 계리론. 이, 어, 이것은 아마 그 입적하신 후에 뭐 이렇게 발견됐다, 유고가, 이런 이야기도 있고 그렇습니다만은, 여기서는요, 어떻게 이야기를 하고 있느냐 하면은 그 소위 소정지도가 이랬어요. 그래서 뭐 나온 김에 제가 이제 좀 말씀을 드립니다만은, 소정지도, 정득한 바, 아, 도라는 겁니다. 소정지도가 돈정법배인 증오다. 말하자면 증오다. 그렇다면 증오란 말을 쓰면은 소위 이치적으로 이해하는 해오라고 하는 것이 당연히 나옵니다. 그래서 해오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 해오라고 하는 것은 돈오돈수에서는 해오는 이거는 치를 않아 버립니다. 그러니까는 보조불국사가 만일 당신 스스로 이 말을 했다시피 앞에서 해오라는 것을 가지고 말하자면은 이렇게 말을 썼다고 한다면은 보조불국사도 결론적으로는 결코 돈오점수라고 못 박아서는 좀 곤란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말년에 갈 때는 아, 돈오돈수 이런 형편 같으면 돈오돈수로 간다고 봐야 되죠. 소정의 그 증오만이 돈오라고 본다면은 소정이라는 것은 이미 전부 다 수행할 것이 다 끝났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는 이때 만일 돈오라고 한다면은 달라진다. 뭐 제 나름대로는 그 보조불국사께서 후학들을 위해서, 공부해가는 사람들 위해서, 근기가 자꾸 흔들리는 사람들 위해서 방편으로 앞에 부분을 쓸 수도 있고, 뭐 그거야 여러 각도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만은 뭐 이 시간은 그것을 말하는 부분이 아니니까는 이 정도로 이제 좀 끝낼까 합니다. 지금 여러분이 그 보시는 것은 해인사 강원의 승가대학의 스님들이 강의를 하기 위해서 아 지금 갑니다. 그게 스님들이 많이 움직일 때는 저와 같이 일렬로 고요히 움직입니다. 저것을 기러기가 움직이는 것과 같다 해서 안행이라고 그러죠. 예불 때도 뭐 마음대로 가는 게 아니라 저와 같이 움직입니다. 그래서 해인사 같은 데는 평상시에 약 이백오십 명에서 삼백 명의 대중이 살죠.
그런데 그 해인사 가보신 분들은 낮에 가도 스님들 거의 못 볼 거예요. 몇 분 정도 움직이는 거 보고, 또 건물 건물에 많은 분들이 계셔도 아주 고요하죠. 그래서 스님들이 얼마나 계신가 이거 궁금해하는 분들도 있는데, 실제로 스님들이 일과라고 하는 것이 경을 보고 선을 하고 하면서도 거의 고요한 상태이기 때문에 예, 모를 경우들이 이제 예, 굉장히 예, 많이 있습니다. 어, 이 과정이 이제 사집 과정이 보통 예전에는 약 이 년 정도를 했는데 요즘에는 한 일 년 정도 어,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사교, 삼 학년 정도로 보면은 사교라고 이렇게 이제 하는데, 사교과로 어, 넘어가는 예, 그러한 이제 과정이 됩니다. 이 사교라고 하는 것은 경전이 이 셋, 그리고 논서가 하나 이렇게 에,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교, 뭐, 뭐 편하게 이야기하면 삼 학년과 이렇게 이제 보면 되겠죠. 어, 사교. 에, 첫 번째가 그 소위 능엄경이라고 이제 하는데요. 보통 우리가 이야기할 때, 경전을 이야기할 때 줄여서 보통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원래 제목들이 아주 긴 것들이 많기 때문에요. 그냥 줄여서 이야기를 합니다. 능엄경도 어, 대불정, 여래밀인, 수정요의, 제보살만행, 수능엄경. 굉장히 길죠? 그래서 아, 이것을 다 이야기를 안 하기 때문에 줄여서 능엄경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 이제 능엄경의 내용을 그 딱 요약하면 이런 겁니다. 원래 그 거울의 본체가 본래 맑기 때문에 거기에는 본래 공이다, 본공이다. 그래서 그 그러한 어떤 이, 이의 입장, 아, 소위 이지라 그러는데요. 이의 입장에서는 진리 본체의 자리에서는 거기에 무슨 뭐 닦고 증득할 그러한 것들이 따로 없는 것이지만은, 그러나 소위 그, 어, 중생이 한 생각이 망령되이 일어남으로 해서 갖가지 파랑이 일어났고, 어, 부처님이나 보살 그러한 지위에서 멀어졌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소위 그러한 입장에서 바라봤을 때는 수정이 닦고 증득하는 것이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에 그러한 과정, 또 수정의 과정에서 나타난 여러 가지의 장애, 뭐 이러한 것들을 자세하게 밝히고 있다. 이 능엄경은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 능엄경에 있어서는 소위 말하자면은 수행의 과정에서 나타나는 갖가지 장애를 이야기하는 오십 종의 변마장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이제 공부를 하다 보면은 뭐가 어떤 단계에 가게 되면 어떤 과정이 나타나고 어떤 과정이 나타나고 그럽니다. 그래서 스님들이 이 능엄경의 변마장 정도는 이렇게 봐놓는 것이, 또 불교 공부하는 사람이 변마장 정도 봐놓고 나면은 다른 사람이 흐트러이 말하면은 잘못 인도해도 아, 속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과정에서 우리가 교라고 하는 것을 절대로 무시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옛날에 부처님이나 조사님들이 어떤 공부를 할 때 어떤 것들이 나타난다는 것을 미리 다 말씀해 놓으셨기 때문에 그것을 보고 나면은 설령 제가 그 깨닫지도 못한 사람이 마치 도인인 듯이 횡설수설하는 말이나 이런 데에 절대로 속지를 않는다는 것이죠. 어, 그래서 세상이 어지럽다 보면은 사람들의 그 얄팍하고 흔들리기 쉬운 심리를 이용해 가지고 정법이 아닌 것들을 막 이야기하는 경우들이 많이 나타납니다. 이런 것들은 소위 변마장이라든지 경전의 내용에 근거해서 바라보면 아, 저것은 지금 삿된 이야기다라는 것이 스스로가 판단이 됩니다. 자기가 그 자리에 소위 증덕의 입장은 아니라 할지라도 구분은 되어진다, 판단은 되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과정을 아, 거치면 좋겠다 하는 것이고, 아, 지금 보고 있는 것은 해인사의 그 도승안에 해당됩니다. 경학원이라고 하는 것인데 뒤에 경전이 많이 꼽혀 있고 스님들이 강의 시간이라든지 이런 외에 스스로 또 연구하고 할 때 바로 저기 와서 갖가지의 참고서적이라든지 이런 것을 가지고 이제 공부를 하게 되는 것이다. 그렇게 에, 볼 수가 있겠죠. 아, 이 능엄경에서는 또 뭐 세계가 어떻게 일어났느냐, 아, 세계기시 뭐 이런 식으로 또 세계가 어떻게 일어났느냐, 아, 또 칠처징심이라 해가지고 뭐 무엇이 보느냐, 아, 눈 아래에 있느냐, 눈 밖에 있느냐, 그 경계에 있느냐, 뭐 이러한 이제 아난에 대한 질문이 계속 이어지기도 하고, 그래서 사실 능엄경 같은 경우는 옛부터 스님들이 공부할 때 굉장히 장애를 많이 일으킵니다. 왜? 내용이 어렵기 때문에. 그래서 그걸 통칭해서 능엄마장이라 그래요. 잘 공부해 올라가다가 이 능엄경을 볼 때 스님들끼리 말하자면 부딪히기도 하고 의견도 잘 안 맞아지고, 왜냐하면 어려운 교과 과정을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그 여러 가지 그러한 현상이 나타나나 봐요. 그래서 어, 저도 그 범어사 전문 강원 할 때 그 능엄경을 보기 전에 일주일간 기도를 하고 했습니다. 반원들 전체가. 왜? 능엄마장을 이겨내기 위해서. 그래서 그 합동의 기도를 통해서 마음을 다시 더잡고 어려운 경전을 무사히 공부해 나가는 그와 같은 이제 과정을 거치기도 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소위 유명한 마명보살의 대승기신론입니다. 논서 가운데 아마 또 최고의 논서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아, 그러한 논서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어지는데요. 어, 무엇을 향해서 믿음을 일으킬 것이냐, 혹은 그 믿음을 어떻게, 어떻게 우리가 아, 말하자면은 에, 소위 잘 깨달음을 향해서 나아갈 것이냐 하는 이와 같은 이야기인데, 예, 마명보살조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마명보살은 에, 아스바고사라고 하는 에, 스님을 아스바고사. 이것을 옮겼을 때 마명이라고 이렇게 옮깁니다. 에, 그 본래 이 마명 스님은요, 음, 소위 부처님께서 입적하시고 육백 년 뒤쯤 이렇게 이제 태어난 분인데, 처음에는 불법을 헛듣다가 나중에는 아, 큰 스님에게 설복을 당해가지고 막 이렇게 토론 붙으러 갔다가 설복 당해버려요. 그래서 아, 대승의 논사가 되었다 그럽니다. 그래서 아, 저번에 제가 쭉 살펴드린 삼십삼, 삽삼조사, 삼십삼 조사 중에서 제십이 대 조사로 바로 이 마명, 음, 보살로 이렇게 나오죠. 마명 스님이십니다. 그래서 아, 마명 스님의 저술인데 대승기신론의 그 요지에 대해서는 아, 제가 다음 시간에 이어서 계속해서 아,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성불하십시오.